안녕하세요. 달고나 무비팀의 달콤한 대결에서 제작 지원 파트를 맡고 있는 임승혁이라고요. 오늘은 13주차 월요일 자막, 블러 처리, 그리고 그 기타 등등 그런 효과 같은 거를 넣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걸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미리 받아둔 대본이 있어요. 프리미어로 넘어가서 자막 보이시죠? 자막을 넣어서 처리하는 겁니다. 하다 보니 시간이 좀 빨리 지나서 아마 계속 목요일, 금요일까지도 아마 계속 찍을 것 같아서 브이로그 찍는 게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지금까지 임승혁이었고요. 구독, 엥, 좋아요, 엥 부탁드려요. 이거 뭐 하는 짓이?
안녕하세요. 저는 갤러리팀 이미지 4파트에서 활동 중인 이서연입니다. 오늘 제가 할 일은 앵크레 유튜브 콘텐츠 시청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같이 보러 가주실까요? Go go! 이렇게 앵크레 유튜브 채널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이번 주제는 코로나 시국 비대면 공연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비대면 시국에 팬들은 어떻게 공연을 즐기고 있나 얘기를 나누어 봤고요. 아무래도 굉장히 많은 저희 크루들이 있다 보니까 저도 몰랐던 정보들을 알 수 있어서 되게 유익했었고 또 끝까지 참여를 못한 게 조금 아쉬워서 한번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못 보잖아요. 그래도 저희 크루들은 항상 이렇게 활발히 소통을 하고 있다는 거. 오늘은 5월 25일 화요일이고요. 카드 뉴스를 제작하는 걸 한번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새로 올라온 인스타그램 콘텐츠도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달고나 인스타그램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벌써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늘어졌어요. 정말 뿌듯하고요. 정말 다양한 콘텐츠가 올라오는데 되게 짧게 짧게 보기 좋은 콘텐츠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연예인 메이크업 추천하는 그런 콘텐츠도 있고요. 한번 놀러 오셔서 본인이 좋아하시는 연예인 찾아서 보는 재미도 한번 느껴보시고 이런 TMI 콘텐츠도 재밌는 게 많으니까 많이 구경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은 제가 이번 주에 제작해야 되는 최준님의 TMI를 표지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의 엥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엥, 좋아요 엥 부탁드려요. 안녕!
이번 주에는 제가 블로그 기획안 작성을 했었는데요. 이번 주는 이제 제가 작성한 블로그 기획안을 바탕으로 글이 만들어졌고 그 글을 이제 블로그에 제대로 게시할 주입니다. 이번 주 화수목 진행될 예정인데 제가 작성한 저의 글이 오늘 블로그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지금 피드백 통해서 답을 얻고 있고 피드백 후에 확인이 되면 블로그에 제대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블로그 글을 비공개로 미리 작성을 해서 피드백을 받았고 피드백을 통해서 이제 홍보할 글까지 작성을 해서 블로그 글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제가 작성한 앵크레 블로그 글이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이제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다른 분들이 미리 작성해주신 글을 블로그에 이렇게 하나하나씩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 저희 앵크레 크루분들 인터뷰를 하는 콘텐츠를 또 담당을 했는데 어떤 질문을 할지 질문 공모를 미리 받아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질문들 중에서 질문 선정을 하고 내일 수요일 날에 줌으로 인터뷰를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랜딩팀 컨텐츠 파트 김주연입니다. 제가 오늘 할 일은 이번에 제가 편집 기획안을 맡게 됐어요. 그래서 편집 기획안을 작성하고 이번 주차 썸네일까지 완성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편집 기획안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나를 끝냈고 앞으로 남은 영상들도 편집 기획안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브랜딩팀 콘텐츠 파트의 대행사를 만들고 있는 백지연이라고 합니다. 대신 읽어드립니다. 콘텐츠에서 이제 썸네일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활동을 하기 위해 필요한 파일들이 많아요. 이제 윤동주 시인의 작품이다 보니까 뭔가 영화 동주의 느낌과 비슷하게 살리고 싶어서 이렇게 팀원들의 의견을 반영한 흑백 사진과 좀 더 거친 느낌, 옛날 스타일의 글씨체와 대신 읽어드립니다 콘텐츠를 상징하는 책 아이콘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내일은 이제 대신 먹어드립니다라는 콘텐츠를 촬영하러 가는데요. 저는 엔크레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그 크루분들을 대면으로 만나는 날이기도 하고 촬영 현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분위기가 어떤지 처음 알게 되어서 뭔가 설레기도 하는데 걱정되고 긴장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솔직히.
안녕하세요. 앵크레 브랜딩팀 콘텐츠 파트 민야누크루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오늘은 저희 콘텐츠 파트장님이신 유신님의 카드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글이랑 제목은 다 완성을 시켜놨는데 약간 카톡 캡처본이나 유튜브 영상 캡처본? 이런 사진들을 많이 못 넣어서 빠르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먼저 다 써놓고 어떤 사진을 쓸지 글로 적어놓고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한꺼번에 캡처를 해서 카드뉴스를 완성시키면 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브랜딩팀 콘텐츠 파트에 있는 최성아라고 합니다. 오늘은 13주차 목요일이고요. 이번 주 또한 앵크레 브이로그 편집 기획안을 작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 편집 기획안을 작성을 한 지 한 달 넘은 것 같은데 이거를 하다 보니까 또 저만의 노하우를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보시면 컴퓨터를 <laughs> 두 개를 사용해서 한쪽은 크루분들 영상을 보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편집 기획안을 작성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양손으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빠르게 끝낼 수 있고요. 더 수월하게 편리하게 작성을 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고 편리하게 할 수 있는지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제가 오늘까지는 초안을 작성을 해야 되고요. 지금 9시인데 빨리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앵크레 브랜딩팀 managing 파트 소속 민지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맡은 일은 신입 적응 프로그램 진행, 신입 미팅 때 신입분들에게 규정 안내, 에브리타임에 이제 앵크레 모집글 업로드, 인스타그램 호응 집계, 그리고 항상 하고 있던 채널팀 managing, 팀원분들을 위해 준비를 한 기말고사 이벤트 공지글을 작성하는 일이 이번 주에 주어졌는데요. 지금 바로 기말고사 이벤트 공지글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벤트 공지글 작성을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랜딩팀 컨텐츠 파트 김주연입니다. 오늘은 5월 27일 목요일이고요. 10시에 진행될 토론 콘텐츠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는 방송사의 안일한 코로나 방역을 주제로 13주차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다른 분들이 토론 콘텐츠 참여를 해주셨고요. 저도 중간중간에 참여를 했답니다.
이번 토론 콘텐츠는 조금 주제가 어려웠어요. 토론 콘텐츠를 진행하면서 좋은 점은 제가 모르는 지식들 그리고 소식들 제가 배울 수 있고, 아, 그런 일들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알아가고 그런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좋은 점은 토론이잖아요. 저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 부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가치관을 다 들을 수가 있어서 제가 오늘 토론하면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부분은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못 쓰는 이유가 청각장애인 분들께서는 입모양도 안 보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막 없이 영상을 보기 힘들다라는 의견이 하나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출연자분들이 다 마스크를 끼고 나왔을 경우에 지금 현재 상황을 인식을 하게 돼서 좀 더 우울증이 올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알았거든요. 이번 토론 콘텐츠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라는 질병이 갑자기 다가왔고 대비하기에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토론 주제를 통해서 조금 많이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이번 토론 콘텐츠도 재밌었어요. 저희 하는 토론 콘텐츠가 매주 목요일마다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토론 콘텐츠도 잘 마무리 지었고요. 저는 이제 어제 쓰다만 편집 기획안을 빨리 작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빨리 작성을 하고 제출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엥, 구독 엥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갤러리팀 이미지 파트에서 활동 중인 이서연입니다. 오늘 제가 엥로그에 담아볼 콘텐츠는 인터뷰입니다. 저희 앵크레 블로그가 있는데요. 이 블로그에 저희 크루분들의 30문답 이런 시리즈가 올라가요. 그거 신청자를 모집하길래 제가 바로 지원을 했습니다. 줌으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럼 제 인터뷰하는 과정을 한번 담아보러 가겠습니다. 인터뷰는 한 3, 40분 정도로 이렇게 끝이 났고요. 사실 크루분들을 볼 일이 많이 없는데 이렇게 화상으로나마 볼 수 있어서 되게 의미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재밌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가 온다면 더 참여할 의향이 있습니다. 오늘은 엥로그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구독 엥, 좋아요 엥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하세요. 달고나 무비팀 달콤한 대결에서 제작 지원 파트 맡고 있는 임승혁이라고 합니다. 응? 아니 뭐 들어오자마자 파일이 하나 없어졌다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아, 찾았다. 오늘은 그래서 뭘 해볼 거냐면 제 영상을 전체 피드백을 좀 받았어요. 어떤 걸 이제 어떻게 반영하고 이런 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피드백이 오고 있고요. 다 받았습니다. 자, 이거 됐고요. 기왕 켰으니까 포토샵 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뭐냐면 이 포토샵도 지금 오늘 배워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이게 저희 썸네일이 될 건데, 그러니까 BTOB 민혁이 너무 쑥 올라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키우고 아래로 살짝 내립시다. 네, 조금만 더 키우고요. 아래로 살짝 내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민혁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죠.
이 정도면 우뚝 서 있는 느낌도 좀 덜 들지 않을까 싶은데 이걸로 한번 내보고 그냥 대강 뭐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해서 오늘 할 거는 좀 마친 것 같고요. 브이로그 하나 올라왔네요. 또 이거는 내일 한번 같이 <laughs> 보는 걸로. 그래서 이거를 그냥 혼자서 보기에는 항마력이 딸리기 때문에 제 영상은 꼭 같이 봐야 돼요. 나중에 또 보는 걸로 합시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구독 엥, 좋아요 엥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브랜딩팀 connecting 파트 손윤지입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팀 속에서 영상에 들어갈 프레지 기획안을 작성하는 업무를 하나 맡았고, 앵크레 인스타그램 채널과 유튜브 채널에 올라갈 콘텐츠의 문구를 작성하는 업무를 맡았는데요. 어제 앵크레 인스타그램 채널에 올라온 콘텐츠에 호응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제 달고나 인스타그램 채널에 올라온 콘텐츠인데요. 세븐틴, 아낀다. 저 세븐틴 엄청 좋아하는데 아낀다에 이런 응원법이 있었다니. 분홍신 역시 내 운명은 아이유에게, 아이유와 맞는 이런 독특한 응원법 굉장히 재미있네요. 마지막 BTOB까지 이렇게 콘텐츠를 다 확인을 했으니 한번 좋아요. 안녕.
사실 저는 오늘 할 게 끝나가지고요. 딱히 할 건 없는데 제 근처에서 엥로그를 보고 재밌었다 이런 반응이 좀 많았어가지고요. 어제 올라온 엥로그는 9주차 엥로그고요. 이때가 중간고사가 끝날 때였죠. 다른 분들은 이제 파트를 좀 적게 받았을지도 모르겠지만 저희는 똑같았어요. 늘 한 주 스토리보드 작성하고 한 주 대본이랑 자료조사하고, 그리고 제작하시는 분들은 한 주 에펙이랑 컷 편집하고 한 주는 완성하고 썸네일까지. 카드뉴스 제작을 확실히 공들여서 많이 하시네요. 저 대행사가 되게 재밌긴 했어요. 그래서 한 번쯤은 출연을 해보고 싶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나온 대행사도 곧 나올 테니까요. 한번 다 같이 이것도 봐주시는 걸로 감사하겠습니다. 면접을 하는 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저런 팀원분들의 준비로 해서 제가 이제 들어오게 됐구나 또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상당히 엥로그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뭘 하는지도 볼 수 있는 것 같고. 다음에 저 나오나요? 우왕 나다. 우왕. 이때 아마 스토리보드 작성하고 있었을 텐데 오늘은 이렇게 제 엥로그를 리액션하는 영상이었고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브랜딩팀 콘텐츠 파트 대행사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건준입니다. 계속해서 소개팅 편집을 수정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비디오 트랙이 7개까지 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나레이션을 직접 녹음을 했습니다. 녹음은 여기 있는 로데 UFO 마이크로 하고 있고요.
어제 저희가 촬영을 또 했어요. 대신 먹어드립니다 촬영을 했는데 촬영본을 지금 외장하드에 다 이렇게 옮겨놓은 상태고 드라이브에 공유를 한 다음에 서로 편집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하는 게 이제 이번 주에 또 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오늘은 제가 블로그 글 작성을 할 건데 뉴트로 앵크레라는 기획안대로 작성해주신 보은님 거를 제가 올릴 거예요. 제가 할 일을 보러 가실까요? 방금 뉴트로 앵크레 몽글몽글 보은님의 뉴트로 앵크레라는 제목으로 블로그 글을 비공개로 처리해서 올렸습니다. 보은님과 대화하는 느낌을 받아서 너무너무 좋았고 뭔가 가까워진 내적 친밀감이 생긴 그런 느낌이었어요. 사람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날개를 품고 있다. 구독 엥, 좋아요 엥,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번 엥로그에서는 제가 이번 주에 작성한 앵크레 브이로그 편집 기획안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음 주부터는 편집 기획안을 안 쓰고 바로 편집을 진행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 한 달 동안 편집 기획안 작성을 했었는데 조금 아쉬워서 <laughs> 잠깐 여러분들께 앵크레 브이로그 편집 기획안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네, 이거를 화면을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이렇게 그냥 컴퓨터를 들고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게 이번 주차 작성한 편집 기획안입니다. 엄청 길죠? 이게 무려 18페이지예요, 여러분. 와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렸는데 제가 또 이번 주는 완성도가 높은 초안을 만들고 싶어서 엄청 꼼꼼히 열심히 작성했던 것 같아요. 또 그 결과 예슬님께서 피드백을 주셨는데 거의 완벽과 가까운 편집 기획안이다 이렇게 칭찬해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어깨. <laughs> 근데 또 다음 주부터는 저희 엥로그에서는 편집 기획안을 안 걸치고 바로 편집을 진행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또 이번 주차가 이 편집 기획안 작성하는 게 마지막. 이제 익숙해졌는데 <laughs> 또 다음 주부터는 저도 이제 편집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는 저희 공유 드라이브고요. 제가 오늘 한 거는 팀원들이 올리신 짤들을 이 파일 안에 정리를 해서 다 업로드를 했어야 됐어요. 이렇게 이게 다 팀원들이 올리신 사진들이에요. 웃긴 짤 같은 거를 보내주시면 여기 파일 안에다가 이렇게 올립니다. 이 놀람, 이 놀람에 관한 짤들이 이렇게 모여있죠. 정리를 해놓으면 나중에 편집할 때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집자 입장에서는 되게 편리하게 이렇게 재밌는 짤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까지 한 활동은 여기까지입니다.